안녕하세요. 노원점의 일 년째 수강 중인 정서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노원점에서 거의 일 년째 수강 중인 열여덟 살 김가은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일 년 이 개월째 수강 중인 노원점을 다니고 있는 신혜진입니다.
어, 입시 학원을 알아보고 있었는데 데프댄스 스쿨이 유명하고 가까워서 오게 되었습니다.
춤을 더 전문적으로 배워보고 싶어서 알아보다가 데프라는 곳을 알게 되어서 오게 되었습니다.
학원을 다니면서 음향평가를 처음 알게 됐는데 영상을 보고 저도 한번 찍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.
기본기를 잘 알려주셔서 안무를 완벽하게 숙지할 수 있고
선생님들이 다 착하시고
인테리어도 너무 좋고 쾌적한 환경에서 춤을 배울 수 있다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.
저에게 데프란 위너입니다. 어, 대한민국 댄스계 위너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
저에게 데프란 everyday입니다. 왜냐면 everyday 매일매일 데프에 오면서 춤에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실력이 더 많이 느는 것을 느끼기 때문입니다.
저에게 데프란 타이어입니다. 왜냐하면 자동차가 굴러가기 위해는 타이어가 꼭 필요한데 제가 꿈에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데프가 많이 도와주셨기 때문입니다. 새벽에 일 나가셨다가 들어오는 길에 데리러 와주셨던 아빠랑 엄마에게 감사하다는 말 드리고 싶고요. <laughs> 아빠, 엄마 사랑합니다.
화이팅!
대한민국 넘버원 데프댄스스쿨 데프실용음악학원 데프키즈댄스스쿨 화이팅!